기다려야 돼다 조금 힘들겠다. 진짜. 맞아. 원래 콧소리보다 이렇게 쫙 깔고 먹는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 맞아. <laughs> 어 야야야. <laughs> <laughs> <야, 야>, <laughs> 근데 사실 아까 포 한우였잖아. 벌써 <laughs> 원 한우가 날라가가지고 정말 마음이. <laughs> 이해봐. 어? <laughs> 오빠 이해봐. 오빠 <laughs> <laughs> 이리 네? 이리 <laughs> 이해봐. 이리와 이리와 빼줄게 이 뭐야 포. 아 포궁이 진짜 <웃음> 바꿔. 아 <아유>, 진짜. <laughs> 뭐야 뭐가 묻었어? 김 묻었어? 김. 못 왔어? 김. <laughs> 내가 진짜 사랑하니 오빠 그런 거 빼주지. 사랑하면 저렇게 빼주면 안 돼? 손을 빼줘야지. 손은 더 비위생적이죠 요즘에. 요즘 같은 시대는. <laughs> 고맙습니다. 요번 드시느냐 어... 오이 토마토 게를 곁들인 가리비 관자 샐러드 준비해드렸고요. 네, 어... 가리비 가리비. 어, 피타이저네 진짜 이거. 요번 드시느냐 오이 토마토 게를 곁들인 가리비 관자 샐러드 준비해드이 나오면 안 들어요 그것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우, 어우, 빨리 감기 안 오죠. 빨리 감긴 줄 알았어. 개눈 감고 먹네. 어. 아우 저렇 긁어 먹어서. 아, 아. <laughs> 제 스타일은 진짜 아닙니다. 저렇게 먹는 거는. <laughs> 나 사실 이게 코스에서 음. 오늘 다 먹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거든. 음. 어렵진 않을 것 같아. <웃음> <웃음> 기별이 안 맞아. <갔지. 웃음> 기별은 가겠지. <웃음> <웃음> 자, 이번 디쉬는요 홍조게살 육사시이 준비해드렸고요 채소는 잡근대랑 하이트 아스파라스의 와사비 드레싱 이양요 네. 맛있겠다 카르파치오인가 보다 네. 나이프도 가져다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음, 나이프, 나이프를 갖다 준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 그카 내가 칼은 왜 필요해? 알았어. 말아서 먹었네요. <laughs> 그래서 다 먹었어? 페니버가 응. <laughs> <소프가> 안 나와. <먹어. 웃음> 진짜 소량으로 조금 신나. 근데 진짜 맛있긴 하겠는데 양이 적다, 그죠? <laughs> 뭐 어렵지 않지 그런 거야 뭐. <laughs> 음? 뭐었어 먹으면서 계속 그냥 메뉴만, 메뉴만 보고 있네. 이제 아, 아, 나오나 언제 좀, 나오나. 늘 대화를 좀 해야 될것같으니까 대화하고. 말이 없 벌써 다 먹었어? 뭐 먹을게 뭐가 있 <laughs> <laughs> <laughs>